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2회 명호음악제 한마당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번 음악제의 사회를 맡은 명호초등학교 교사 이선영입니다. 본격적인 공연에 앞서 우리 학교 오정봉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명호음악제는 학교가 1년 동안 치른 행사 중에서 가장 큰 행사입니다. 그래 지금 제 마음이 설레설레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우리 음악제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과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2019년도에 대면으로 우리 명호음악제가 실시된 이후로 오늘 드디어 다시 대면으로 음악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앞에 보이시는 드림 오케스트라단, 그리고 샛별 합창단, 또 방과후 통기타부, 우리 어머니들이 하시는 명호 여성 합창단, 이 긴 시간 동안에 아주 오랜 시간 1학기 때부터 정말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이 무대가 무대에 올려지게 되었습니다. 공연 사이사이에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이 무대가 있게 해주신 우리 각 단체의 지휘자님과 그다음에 강사님들, 또 단체의 우리 단원들, 그리고 1학기 때부터 긴 시간 동안 명호음악제를 준비하시느라 정말 애쓰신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 그리고 주무관님, 또 BTL 팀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우리 단원들이 선사하는 선율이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